아바타도 화장하는 시대. 외모와 자기 지각이 중요한 이유. 요즘 인스타그램만 봐도 자기 얼굴 사진 대신 다른 사람의 얼굴 사진을 올려놓고 이거 내 얼굴이야 라고 하는 게시물 및 영상 컨텐츠들이 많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타인의 모습으로 대체하여 표현하는 이러한 현상을 바로 아바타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현대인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걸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코비드 십구 장기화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되면서 비대면 서비스 이용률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에스엔에스상에서도 실제 만남보다 가상 공간에서의 소통 빈도가 증가하면서 자연스레 해당 문화가 확산되었습니다. 또한 현실 세계에서는 할 수 없는 일탈행위나 과감한 행동도 온라인상에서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즐기는 젊은 층 중심으로 더욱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아바타는 자신의 모습을 바탕으로 새로운 비주얼한 캐릭터를 만들어 웹상에서 자신의 모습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아바타 시스템입니다. 내 마음대로 머리 스타일에서부터 옷 색깔 그리고 얼굴 표정까지 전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목소리까지도 바꿀 수 있답니다. 우리 사회의 변화 속도를 가늠하게 하는 수많은 신조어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단어가 있으니 바로 아바타 메이크업입니다. 자신의 얼굴 대신 사진 속 인물의 얼굴처럼 보이게끔 정교하게 연출하는 기술인데 뷰티 유튜버 사이에서는 이미 필수 코스입니다. 사람들은 왜 이토록 열광하면서까지 나만의 아바타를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 보았을 법한 일이지만 영화 속 주인공처럼 멋진 모습으로 변신하고 싶어 합니다. 현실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디지털 기술 덕분에 가상현실 공간 안에서는 가능해졌습니다. 바로 아바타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멋진 가상의 자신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아바타는 컴퓨터 그래픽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삼 차원 이미지로 만들어낸 가상인물인데 자신이 웹상에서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툴을 사용하여 실제 모습 이상으로 마음대로 화장을 하고 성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현상은 어떤 아바타도 실제 모습보다 못생긴 것은 없습니다. 외모에 대한 자신감은 사회적으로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외모와 자기 존중감 그리고 사회적 편견에 대한 부분을 역사적으로도 살펴보면 못생긴 사람은 어느 사회에서도 차별 대우를 받아왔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도 피부질환, 특히 문둥병은 죄에 대한 응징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피부질환은 불결하고 타인에게 죄인임을 나타내었습니다.
반점에 대한 사회 심리적인 대가도 컸습니다. 백반증, 적포주색 반점 등의 경우 심리적인 고통이 큽니다. 사람들이 백반증에 대해 크게 경계하고 외면하기 때문에 연구 결과 삼십삼 퍼센트 이상이 우울증으로 사회생활과 격리되었습니다. 백반증 환자는 자신의 질병을 자신의 탓으로 여기고 영양 상태를 증진시키거나 걱정을 적게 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피부색이 별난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악마 취급을 받거나 혐오를 받았습니다. 피부질환을 치료받고 있는 환자들은 행복감이 아주 낮은 것으로 보고됩니다. 아름다운 것이 좋은 것이다 라는 말은 아름답지 못한 것은 나쁜 것이다 와 상통하기까지 합니다. 범죄 연구가들은 절망적인 결과로 연결되는 상습적 범죄 행동을 줄이려고 많은 노력을 하는데, 성형수술하면 매력을 증진시킬 수 있고 상습적 범죄를 경감시킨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외모와 화장에 대한 사회심리적 효과에 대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외모가 더 좋아지면 행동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외모가 조금만 좋아져도 자기 지각은 크게 개선됩니다. 외모의 자기 지각은 매우 중요하며 정신질환일 경우 더 그러합니다. 신체 이미지가 좋아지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아바타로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은 사랑입니다. 이지영 교수의 스마트 러닝.